어, 누나 어디 있어? 누나 찾으러 가보자 또. 누나 찾으러 가보자. 누나 괴롭히러 가자. 누나 괴롭히러 가자. 어디 있어? 누나 어디 있어? 괴롭히러 가자. 어? 여기 있다. 누나 여기 있네, 몽이.
몽이 누나한테 왔어.
음, 몽이 많이 심심했다고.
몽이 일로 와.
어고.
아이고.
기침하는 거 맞지, 이게?
어, 기침이라고 구역질 둘 다 나는 것 같아.
음. 그러면서 왜 가지? 그지? 몽이, 너도 약 먹자. 그래서 시, 심한 건 아니니까.
어때 오늘의 패션을?
갈수록 할머니가 돼가네.
<laughs> 나연이가 보고 <laughs> 할머니 어때? 레이어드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입는 거야?
그거 엄마가 옛날에 되게 많이 사줬는 그런 것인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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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아? 엄마, 엄마의 레퍼토리인데 그거.
보고 싶어.
음, 술 먹으면 보고 싶지? 몽아 누나 술 먹고 왔어.
술 냄새 안 나지 않아?
맴매 해줄까? 몽아 누나 맴매 해줄까?
술 냄새 진짜 안 나.
누나 맴매. 어, 보는 거 봐. 누나 맴매.
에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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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이, 아야,
누나 맴매. 누나 맴매. 캐매 캐매 캐매. 누나 맴매.
아야,
누나 맴매.
아야, 음, 아야.
누나 맴매. 누나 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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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매.
관심도 없네 저거.
관심 없어? 엄마 할까? 엄마 누나 맴매 하지 마, 몽아.
아이고 이쁘니. 몽이 어디가?
음, 장난감 하나 엄마한테 주려고. 그러면 누나 안 때리니까.
몽 일로 와.
몽이 똥 누, 진아 밖에 춥나?
몽이. 음, 그냥 좀 쌀쌀해.
몽이 똥 안 누는데 아직.
몽이 똥 누고 싶나 보다.
음, 그지?
똥 얘기 <laughs> 나오자마자. 같이 나갈까?